여러분 안녕하세요. 키드팬입니다. 오늘은 한번 메이플 스토리를 가보도록 합니다. 제가 140레벨이죠? 이게 왜 140레벨이냐면 제가 원래 처음에 카이저를 키우려 했어요. 그런데 뭐 임시점검 때문에 못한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기다렸는데 뭐 임시점검 끝났다고 보상을 줬어요. 그래서 무슨 레벨업 하는 거를 120 몇 개나 줬어요. 125개 정도? 그래서 그걸 받아서 이렇게 다 140레벨로 올렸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죠. 일단은 퀘스트 이렇게 레벨이 너무 낮아요. 여기서 3차 전직을 하네. 제가 기억이 여기서 3차 전직을 했어요. 이렇게 평타로 때리면 한 방에 안 죽고요. 스킬로 때려야 돼요. 평타로 때리는 게 훨씬 더 나아요. 절대로. 제가 할 말이 없을 수도 있어요. 방송 중에. 그건 양해 부탁드릴게요. 하는 말이 별로 없어서 일부러 이렇게 쓸데없는 말을 계속 하는 겁니다. 일단은 달곰부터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죠. 오! 지금이 9시 26분 지금 엄청 졸리네요. 제가 원래 9시에 자거든요.
나 피자. 나 방어막 하나 가졌어.
나 방어막 사면서 진짜로
뭐야? 왜 이렇게 많더라?
걔 진짜 그 방어 찾는 거 있잖아.
누구?
방어.
누구?
방어.
별로 안 쓰던데?
진짜
별로 안 쓰던데?
난스.
내가 한번 아이템 사가지고 그쪽 가지고 한번 해볼까?
형, 근데 나 그거 보냈어.
응? 뭐?
발자.
뭐?
어, 나 죽었다.
그거 131레벨에?
응.
그러니까 회복 물약을 사야지. 회복 물약을 사야지.
나 알겠어.
131레벨은 와봐 이제 정민아.
잠깐만.
와봐 와봐
페이스타.
와봐. 이상해 물려보고
내가 바로 홍염의 전사 카이저다.
알겠다. 어쩌고저쩌고 슐라슐라가. 그리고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구독해 주시고 보고 난 후에 재밌으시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강조하는 건 아닙니다. 구독자 10명이 돼. 제가 구독자 10명이 됐거든요. 그래서 축하 영상으로 특별히 포켓 메이플 스토리 세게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제가 이 포켓 메이플 제작자님에게 녹화 때문에 이렇게 장비를 주라 했어요. 녹화 때문에. 그래서 부탁했더니 처음엔 안 된다 했는데 제가 계속 이렇게 빌었는데 주더라고요. 불쌍해서 준 것 같은데. 장비가 간지나죠? 원래 처음엔 날개가 이렇게 접혀져 있는데 2차 전직을 하니까 날개가 펼쳐졌네요. 다 잡았어.
나 샀어.
어?
203개나 샀어.
아, 선인.
근데 스턴피가 뭐야?
그래요. 아?
스턴피가 뭐야?
판테온 볼 수 있어.
응?
보스. 응. 무슨 던전 캐면 보스 같은 거 나오잖아, 맨 마지막에.
근데 팬 거 같이 안
재생성지 지금 해봤어. 나중에 나온다고 퀘스트 깨면 바보야.
스타펜
그럼 일로 와봐. 즉시 이동해.
나도 죽이고 있는데 이쪽에서
그냥 해. 이거 뭐 여기 원래 공격 버튼인데 그거 알잖아.
응. 응.
눌러.
아. 응,
한 방이라서 좀 문제이긴 한데 괜찮아요. 시원시원하니까. 오늘은 한 3차 전직만 하고 이제 곧 3차 전직 할 수도 있으니까 3차 전직까지만 하고 녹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빨리빨리 잡아주니까 빨리빨리 3차 전직을 하겠죠. 정말 감사합니다. 도원이네요. 테륜이 맨 위에 있었죠. 여기 테륜 보이시죠? 덩치가 엄청 커요. 제가 해봤는데 얘가 무릉도원의 보스예요. 나중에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재미있어요. 해보면 무릉도원 보스가 이 테륜이에요.
왜 사기? 사기 안 써도 되겠는데?
할 말 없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진짜 졸려서 할 말이 없어. 야, 미군 18마리 다 잡았죠, 그래도. 일단은 건 다 씹고. 너무 지루해, 이런 건. 제가 캔디샵을 둘러보니까 여기 기타 들어가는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아우. 간다, 간다. 간다.
나 테라스, 나 테라,
간다. 간다. 간다.
뭔 소리야?
내 동생 말은 다 씹고. 가자. 가자. 내 동생 말은 다 씹고. 그냥 하자. 그냥 하자. 내 동생 말은 다 무시하고 녹화에 집중하자. 내 동생 말은 녹화 끝나고 듣고, 녹화 끝나고도 안 들을래. 귀찮아. 에휴, 장난입니다.
이게 테라스고,
뭐?
내 테라스고,
그게 뭐야?
그 지금
와봐.
테라스고.
응. 야, 가자.
이거 비슷한 너무 쉬운 거야.
인정.
그렇게 인정해.
20개 더 모았죠. 천도씨앗.
나 어제 구름 찾았어요.
여기서 퀴즈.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복숭아는 댓글에다가 남겨주세요. 이게 퀴즈입니다. 뭐냐면 퀴즈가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복숭아는 뭘까요? 저는 아는데. 아는 분은
천도목수요. 원래 아닙니다.
모릅니다. 에휴, 퀴즈 안 낼래 그냥. 고등학생 맞춰버렸어. 왜 맞추냐?
그럼 다른 거네. 잠수, 잠수.
그러면 제가 넌센스 퀴즈를 또 한 개 내보겠습니다. 댓글에다가 남겨주세요. 레고 스타워즈 다들 아시나요? 레고 스타워즈. 레고 스타워즈라는 만화가 있는데, 레고 스타워즈라는 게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광선검 색깔은 댓글에다가 남겨주세요.
홍아지요?
맞춰보세요. 맞춰보세요.
홍아지 무슨
넌센스입니다. 넌센스. 다음에도 넌센스 퀴즈를 또 가져오겠습니다. 3차전지 좀 깔아라. 됐어. 3차전지 켰어요.
어제 구름 달팽이. 구름
3차전지. 이거 30 다 찍죠.
이건 아니요, 아니요.
이거 일단 30 찍고,
인벤터리.
이것도 20, 이것도 20 찍고, 이것도. 한번 이거 써보고 끝내죠. 한번 써보도록 하죠. 일단 이거.
모조리 쓸어주마!
우와, 이것도 세네. 게이지가 부족해.
받아라!
아.
아, 깜짝.
날려버려라! 받아라!
가만히 있어.
우리 던전 깨자.
알았어.
모조리 쓸어주마!
응.
내가 바로 공염의 전사 카이저다! 자!
아, 죽었다. 이제 제 동생이랑 한 번만 던전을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렉 심해.
그냥 마을로 갈게. 아, 그냥 초대해.
내가 초대할게.
응.
이 좀 더 어려운 걸로 하겠습니다.
응. 많이 많이 어려운 거.
아, 네가 131레벨이 1.
응.
그럼 너 이거 못하겠네.
131.
135레벨.
아, 던전 재밌겠다. 초대하십시오. 초대하십시오, 키드팬님.
네. 폰테일. 초대해.
네, 들어가겠습니다.
저부르지 마.
알겠습니다. 던전 레벨.
정말.
던전 레벨 112야? 왜? 왜?
됐어.
아, 40레벨이야?
쩔지.
받아라!
이 옷을 입어야 돼?
날려버려라!
간다, 태풍이야!
응?
모조리 쓸어주마!
간다!
날려버려라!
태풍이야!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버블스타!
태풍이야!
받아라!
태풍이야! 태풍이야, 일어나라!
날려버려라! 모조리 쓸어주마! 모조리 쓸어주마!
좀 아플지도. 몸이 날렵해진 기분이야. 리리컬 크로스!
내가 바로 공염의 전사 카이저다! 받아라!
어?
언제까지
응. 포토. 이렇게.
모조리 쓸어주마!
응, 그쪽 이동. 이동, 이동,
이거 하였어.
이동, 뭐야, 이거?
오씨, 뭐야. 태희야, 일어나라! 태희야, 일어나라!
모조리 쓸어주마! 모조리 쓸어주마!
다시
응. 태희야, 일어나라!
모조리 쓸어주마! 모조리 쓸어주마! 모조리 쓸어주마! 받아라!
범인아, 형 봐봐. 봐봐. 뭐야, 된다.
모조리 쓸어주마!
뭐야?
됐어, 이제.
응.
내가 바로 공염의 전사 가이저.
뭐야?
어디?
잡아라!
내가 바로 공염의 전사 가이저다.
무슨 알았어.
5, 5.
여기 있다. 5, 4, 3, 2, 1, 망해간다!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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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조리 쓸어주마!
날려버려라!
태풍이야.
날려버려라!
태풍이야.
받아라!
내가 처리할게.
받아라!
끝.
모조리 쓸어주마! 받아라!
끝.
모조리 쓸어주마!
끝. 한번 보스 내가 잡아볼래.
아, 아니.
아, 왜? 아, 왜?
모조리 쓸어주마!
뭐야, 실명.
받아라!
뭐야?
모조리 쓸어주마!
아플지도.
받아라!
신난다.
간다.
날려버려라!
태풍이야.
아, 좀
받아라!
알았어.
아직 내가 이거 생각하면
받아라! 받아라!
이거?
받아라!
어, 이거 또 실명 걸렸어.
받아라! 모조리 쓸어주마! 모조리 쓸어주마! 모조리 쓸어주마! 받아라!
왜 실명 걸리지?
모조리 쓸어주마! 날려버려라!
안 실명
아플지도.
나도 걸려.
날려버려라!
이거
신난다.
아니, 아직은 안 걸려.
받아라! 모조리 쓸어주마! 받아라! 모조리 쓸어주마! 모조리 쓸어주마! 모조리 쓸어주마! 받아라! 날려버려라!
오!
받아라!
아플지도.
받아라! 모조리 쓸어주마! 받아라! 내가 바로 공염의 전사 가이저다.
변신.
내가 바로 공염의 전사 가이저다.
끝? 아니? 그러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뿅.